금요일은 아시죠? 실시간 채팅 상담 생방송이에요. 자, 우리 정진주님 감사합니다. 그럼 엄마 지금 종합보험이 다 생명보험사에 가입되어 있던데 손해보험사 종합보험으로 갈아타야 하는가 고민이 있어요. 하면 호민슈에서 의뢰하려고요. 뇌출혈 진단금만 보험 2개나 중복으로 드셨더라고요. 뇌경색 안 되잖아요. 그쵸? 초특급님한테 배움이라고 하셔서 정확히 아신 거야. 뇌출혈은 뭐라 그랬죠? 뇌혈관이 터지는 거. 뇌경색은 뭐라 그랬죠? 뇌혈관이 막히는 거를 뇌경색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뇌졸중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뇌졸중 환자의 80%는 뇌경색 환자야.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 환자는 2명밖에 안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멀쩡히 돌던 피가 왜 터져? 터지려면 어떻게 된다? 막혔다가 터지는 거지 그냥 멀쩡한 혈관이 터지지 않거든. 따라서 막히는 뇌경색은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2대 질병 진단비를 따로 추가하던가 아니면 기존에 가입되어 있었던 보험이 종신보험 또는 CI보험이라고 하더라도 2대 질병 쪽이 좀 약하다라고 하면 2대 질병 위주로 손보사로 추가를 하든가 아니면 생보걸 가입을 했는데 초특급님 말씀처럼 사망보험금만 더럽게 많이 들어가 있고 실제 살아서 보장받을 수 있는 거는 얼마 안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험료가 비싼 이유는 바로 사망보험금 때문에 그렇다라고 정진주님이 생각을 하신다면 이거는 해약하고 다시 가입을 해야 된다. 호민슈 베테랑 총무들이 폭격기처럼 날아가서 싹 마무리해준다. 아셨죠? 아, 그렇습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그냥 시원해요. 아유, 그렇습니다. 자, 봅시다. 우리 민H님. 특급님, 저희 장모님이 하나 간편가입 종신보험입니다. 주계약이 종신으로 4천 가입되어 있고 특약이 10년 갱신으로 7개에서 8가지의 특약이 있습니다. 주계약 종신 4천 담보를 낮추면 특약으로 있는 계약도 같이 줄어든다고 그냥 냅두라는데 맞는 말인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어. 꼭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일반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뭐가 있냐. 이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사망보험금이 지금 4천으로 되어 있는 거고 밑에 특약은 7개에서 8개 특약이 들어가 있는 건데 왜 종신보험 안에 들어가 있는 주계약을 4천에서 2천으로 낮추면 밑에 붙어있는 특약도 왜 같이 줄어드느냐라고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마치 뭐와 비슷하냐. 손해보험으로 따지면 나는 암 진단비만 넣고 싶은데 암 진단비 외에 별도로 상해 사망이나 후유장애를 의무적으로 끌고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어. 이거는 이 두 개가 아주 흡사한 겁니다. 종신보험에 있어서의 주계약은 말 그대로 사망보험금이란 말이야. 일반 사망이에요. 따라서 주계약만 넣고 밑에 있는 특약은 안 넣어도 상관이 없어. 그러나 이 특약을 넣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주계약을 넣어야 되고, 주계약을 넣을 때 최소한의 사망보험금이 보장이 되어야만 밑에 있는 특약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종신보험 또는 CI보험의 구조가 되는 거야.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 그럼 주계약하고 특약만 들어가면 됐지. 왜 주계약을 4천으로 넣어야 특약이 지금 7개에서 8개 들어가 있는 특약이 웬만하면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이걸 주계약을 2천으로 많이 50% 감액을 해서 주계약을 2천으로 낮추게 되면 왜 특약이 지장을 받습니까? 라고 하는 건데, 그거는 상품 구조상 그 회사에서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야. 이해하셨죠? 밑에 있는 특약을 넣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주계약을 4천만 원 이상을 넣어야 특약이 자유자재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과 흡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그 전에 ING, 지금은 신한금융에서 이제 인수를 해서 신한으로 돼 있지만 인수되기 전까지 ING 생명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주계약은 4천, 밑에 정기특약을 6천을 넣어가지고 사망보험금을 1억을 맞춰야지만 밑에 있는 특약들이 자유자재로 들어갈 수가 있었던 거야. 그래서 만약에 주계약만 4천을 넣었다. 그러면 밑에 있는 특약이 제한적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갈 수는 있으나 많이 제한적으로 들어가. 그래서 얘네들은 이건 어떤 식으로 설계를 했느냐. 주계약 4천에 정기특약 6천을 넣어서 정기특약을 말 그대로 5년 단위 갱신으로 넣는 거야. 그래서 주계약 4천에 정기특약 6천을 넣어서 사망보험금, 일반 사망보험금을 1억을 만들어 놔야지만 밑에 있는 특약이 자유스럽게 들어간 거다. 물론 이거는 5년 갱신할 때 갱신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은 주계약 4천에 밑에 있는 특약들이 자유스럽게 그래도 들어갈 수 있었던 거야. 그래서 4천에 정기특약을 6천 넣은 것처럼 지금 장모님이 가입한 한화생명의 종신보험 같은 경우에 왜 4천을 넣었냐? 그래야 특약이 비교적 넉넉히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아유, 그렇습니다. 미네이치님, 우리 사랑우님, 대장용종수술로 여성시대의 보험에 해당하는 지역, 가령 양성신생물이고 이형성증, 이 이형성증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자궁경부 이형성증이 가장 많아요. 여성시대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는 1종에서 3종 수술인데 대장용종수술은 1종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궁경부 이형성증으로 인해서 원추절제술을 했다. 그러면 요거는 알아보셔야 되는데 1종 아니면 2종 둘 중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대해서 다 보장을 받을 수 있다. 알겠죠? 사랑우님, 아유, 그렇습니다. 우리 지영0408님 어서 들어오세요. 초특급님 오늘 방송도 감사해요. 의료실비에서 1년 납 1년 만기 변경주기 최대 15년이라고 써있는데 보험료를 15년 내는 건가요? 아니에요. 이건 죽을 때까지 내는 겁니다. 이거 무슨 얘기냐? 1년 납 1년 만기라는 거는 요 만기는 1년이고 1년 납이라는 건 뭐냐면 1년 동안 보험료를 쭉 내서 만기가 딱 도래하면 이거는 자동으로 갱신되는 거야. 왜 이거는 자동으로 갱신되느냐? 얘는 보험료 때문에 그렇습니다. 1년 동안은 보험료 쭉 내고 1년 이후에는 올라간 보험료로 또 1년 동안 내는 거고 그 1년 이후에는 올라간 보험료로 또 1년 동안 내는 겁니다. 모든 실비는 전 보험사 공통이에요. 아셨죠? 전 보험사 공통이기 때문에 이거는 고민할 여지가 없다. 근데 중요한 건 아까 보장내용 변경 주기 최대 15년이라고 했었던 건 뭐냐? 2020년에 가입했으면 2035년까지는 그 중간에 보험료가 1년마다 올라가는 한은 있어도 이 안에서 보장받는 거는 15년 동안은 그대로 보장을 똑같이 해주는 거야. 건강보험 처리가 됐던 건강보험 처리가 안 됐던 3대 특약, 비급여 주사제, 비급여 MRI, 도수치료 3대 특약도 보장 내역에 대해서는 똑같이 해주는데 15년이 끝난 2036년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15년 주기로 끝났잖아? 그때 또 15년으로 계산될 때는 환자 본인 부담금, 본인 부담금이 급여 10%, 비급여 20%, 3대 특약 30%라 그래서 10, 20, 30으로 정해져 있지만 나중에 16년째가 됐을 때는 자, 건강보험 재정도 좀 안 좋고 하니까 환자 본인 부담금을 10에서 20%로 만약에 늘리겠다라고 하면은 그 늘어난 정책을 또 쫓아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15년 재가입이라는 제도를 둔 거예요. 알겠죠? 단 일반 설계사들이 옛날에는 어떻게 얘기를 많이 했느냐. 15년 사이에 만약에 암이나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고지혈, 고혈압 이런 걸로 약을 먹게 되면 15년 이후에 거절할 수 있다 라고 했었는데 그거는 다 개소리입니다. 알겠죠? 그거는 다 개소리고 무조건 자동으로 15년 이후에도 재가입은 되나? 재가입이 됐을 때 환자 본인 부담금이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 아, 그러면은 옛날 거는 그렇지 않은데 지금 거는 이렇게 15년 재가입이라는 제도를 둬서 환자 본인 부담금이 늘어나면 옛날 보험에 비해서는 이게 나빠진 건 아닙니까? 라는 질문들을 하신단 말이지. 그러면 일단 나빠졌다라고는 얘기할 수 있어. 근데 실제로는 나빠진 게 아니고 더 좋아진 거다. 왜? 보험료가 훨씬 싸집니다. 알겠죠? 그래서 착한 실비를 내가 전환하라 전환하라 라고 얘기한 이유가 바로 그거다. 옛날 실비 같은 경우는 좋을 수는 있어도 환자 본인 부담금이 적으니까. 근데 단점은 보험료가 몇 배씩 올라간다. 알겠죠? 요게 바로 그 얘기다. 지영 0408님 아셨죠? 아유, 그렇습니다. KURD M1 안녕하세요. 급여 비급여가 뭔가요? 라고 했어요. 쉽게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 우리가 병원 가서 여러분 병원에 갔어. 근데 병원 총 진료비가 50만 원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건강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다면 50만 원을 지갑을 열어서 내야 되겠지. 병원비가 나온 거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건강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50만 원에 대략 한 70%인 35만 원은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15만 원을 여러분들이 내야 되는데 이 15만 원의 내역서를 딱 뜯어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급여와 비급여로 나뉘어져 있어. 급여는 뭐 한 5만 원, 비급여는 10만 원으로 돼 있단 말이야. 이게 무슨 얘기냐? 10만 원은 뭐냐? 이거는 건강보험 처리가 안 된 거. 예를 들어 뭐 특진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그래서 10만 원은 환자 당신이 내 라고 해서 비급여, 아예 건강보험 처리가 안 된 거는 10만 원이 있는 거고, 건강보험 처리가 된 거는 35만 원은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내줬지만 야, 너는 그래도 5만 원은 내야 되지 않겠니? 라고 해서 5만 원하고 해서 합쳐서 15만 원을 환자의 지갑에서 꺼내는 거지. 35만 원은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해줬고 내가 실제 쓴 돈은 15만 원이라는 거지. 그래서 15만 원을 딱 내고 네, 입원 잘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퇴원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 15만 원에 대해서 우리가 가입한 민영 의료보험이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메리츠 화재다 그러면은 이 15만 원에 대해서 메리츠 화재에서 차등적으로 주는 건데 어떻게 준다? 아까 환자 본인 부담금이 있다 그랬죠. 건강보험 처리된 거는 10% 환자 부담금이 있고 건강보험 처리가 안 된 비급여는 20% 환자 본인 부담금이 있다 그랬잖아. 아까 뭐라 그랬어? 건강보험 처리되고 나머지 5만 원과 건강보험 처리가 안 된 10만 원이 있다 그랬잖아. 이 5만 원에 대해서 환자 본인 부담금이 10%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5천 원을 뺀 4만 5천 원을 메리츠에서 해주는 거고, 아까 그 10만 원 비급여 10만 원 있지 않습니까? 10만 원에서 환자 본인 부담금 아까 20% 발생한다 그랬잖아. 2만 원을 뺀 8만 원을 메리츠 화재에서 해주는 거야. 따라서 급여 10%인 부분을 제외, 그 다음에 비급여 20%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그대로 다 해주는 거다. 알겠죠? 그렇게 아셔야 된다. 그래, 우리 일반시민TV 간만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질병 후유장애도 항추라고 하셨는데 예를 들어 경증 치매에서 중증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계산되는 건가요? 라고 했어. 이거는 중증으로 넘어갔다면 차액이 지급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경증 치매 진단비가 500만 원이고 중증 치매 진단비가 2천만 원이었다. 근데 이번에 경증 치매 진단을 받아서 500을 받았어. 근데 나중에 중증으로 넘어갔으면 중증 치매 진단비를 2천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이게 만약에 치매 진단비인데 거기에 이제 나눠져 있어. 경증 치매 500부터 중증 치매 2000까지 돼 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2천만 원에서 500원 빼는 거야. 그러니까 1,500 차액이 지급되는 거라고. 아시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우리 일반시민TV님. 이거는 담보가 따로따로 돼 있다면 따로따로 돼 있는 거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치매 진단비 2000인데 그 안에 경증과 중증이 나뉘어져 있다면 차액만 보상을 합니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요건 담보의 내용에 따라 틀리다. 일반시민TV 좋은 질문 하셨어요. 아유, 그렇습니다.